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코인연구소 연구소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2월 15일 오후 1시 47분을 넘어가고 있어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2월 7일에 추천드렸었던 이 엑시인피니티 현재 15%까지 상승을 해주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 2월 8일에 추천드렸었던 이 비체인 현재 33%까지 고점 찍어주었고, 설 연휴 당일인 2월 10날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이더리움 현재 16%까지 상승해 주었습니다. 이 세 개 종목만으로 벌써 50%에 가까운 수익입니다. 일주일 전에만 참여하셨어도 벌써 원금의 절반은 늘리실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연구소 무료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당장 정보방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미나코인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두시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한눈에 보기 쉽도록 제가 패턴을 미리 하나 그어드렸습니다. 어제 영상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어떤 패턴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이 패턴은 저점과 고점에서 발생하는 등락폭을 예측할 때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미나코인의 경우 작년 24일 상장 당일을 저점과 고점의 기준으로 삼아서 볼 수 있습니다. 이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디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바로 618 구간과 0.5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우선적으로 오늘은 0.618 구간을 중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현재 618 구간의 저항을 뚫고 지지를 테스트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좌측에 제가 새롭게 만든 이 786 구간 보이실까요? 786 구간과 여기 60일 중기 이평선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다시금 반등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정 당시에 아래쪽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전에 쌓여들어온 매수 거래량에 비해 크지 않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거래량 없는 움직임은 가짜 하락이라는 것 이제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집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현재 618 구간에서의 지지에 성공할 경우 바로 0.5 구간 그리고 0.382 구간까지 엄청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618 구간과 0.5 구간은 이 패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반감기를 앞둔 불장에서 시총이 2조 원에 달하는 미나코인의 경우 세력의 손길이 닿는 순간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지금 기회에 매수 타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은 고정 댓글 링크로 연구소 무료 정보방으로 필히 입장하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코인 투자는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두말하지 않고 실제 수익률로 인증해 드리고 있죠. 연구소 무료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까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타점들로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